윤석열 대통령은 삼월 십사일 청와대 영빈관에서 일자리 창출을 통해 우리 사회에 기여한 백여 개 기업 씨이오를 격려하는 오찬을 가졌습니다. 대통령은 격려사에서 최고의 복지는 일자리이며 양질의 일자리는 민간에서 나온다면서 정부의 역할은 양질의 일자리 창출을 위해 민간 기업에 방해되는 규제를 타파하고 미래 전략기술 분야에 선제적으로 투자하고 지원하는 것이라며 민간의 일자리 창출을 위한 정부의 강한 지원 의지를 밝혔습니다. 또한 대통령은 일자리 창출을 위한 노동개혁과 교육개혁의 중요성에 대해서도 언급했습니다. 대통령은 정부의 노동개혁은 노동자들에게는 정당한 보상체계를, 기업에게는 생산성과 경쟁력을 증대시키는 것이며, 교육개혁은 기업에게 인적자원을 제대로 공급하고 미래 세대에게는 지식과 경쟁력을 제공하는 것이라며 양질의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는 정부가 노동개혁과 교육개혁을 통해 구조적 여건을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대통령은 격려사를 마치며 정부는 기업과 원팀이 되어 우리 경제의 높은 성장과 일자리 창출을 위해 노력하고 스타트업 육성에도 적극 힘쓰겠다고 말했습니다. 격려사에 이어 참석자 중 최연소 씨이오인 생활용품 제조기업 소셜빈 김학수 대표가 건배사를 진행했습니다. 김 대표는 미래 일자리 창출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포부를 밝히며 기업과 함께 선창했고 참석자 전원이 일자리가 미래다를 후창하며 오찬을 시작했습니다. 오찬에서는 일자리 창출 우수기업 대표들의 사례 및 소감 발표도 함께 진행됐습니다. 대통령은 오찬을 마무리하며 어려운 여건 하에서 기업을 키워 많은 고용을 창출한 여러분들이 애국자라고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아울러 대통령은 기업이 커지면 인사노무 관리에 대한 두려움도 커져 투자와 일자리 창출을 주저하게 되는 면도 있다면서 정부는 금융지원, 판로 개척 등 각종 지원에 더해 인사노무 관리에 대한 상담 지원을 강화해 자신감을 갖고 기업을 키우고 일자리를 창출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다고 기업인들을 격려했습니다.